죄송합니다. すいません. 자, 그리고 저희 영화 빠질 수 없는 분이죠. 강수진 배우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와 환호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나카무라 슈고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카사마 슌입니다. 三井久志役をやらせていただいております。今日は本当に来てくれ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정대만 역을 맡은 카사마 준입니다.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도 한마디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미야기 료타 한국어 버전 송태섭을 연기한 엄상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우리 카사마 준상이 연기한 정대만의 성우 장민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 역시 B급 남자야. 안녕하세요. 북성이 연구 천재 강백호 역의 강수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여러분. 예. 네. 저희가 아마 이런 한일 양국의 그 성우분들이 모여서 이런 행사하는 게 처음일 거예요. 그래서 저희 성우분들께 소감을 먼저 한마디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はい、今日こうやって、会うことができて、韓国の声優の皆さんと、そして僕らね、日本の声優陣でこうやって会うことができて非常に嬉しいです。皆さんにもね、すごく会うことが嬉しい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오늘 이렇게 한국 성우분들과 또 이렇게 저희 일본 성우진들과 함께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자리가 마련이 되어서 너무나 기쁘게 생각하고요. 또 이렇게 관객 여러분들과 만날 수 있게 된 것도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いや、本当にたくさんの方に来ていただけて本当にありがたいです。このお仕事のオファーをいただいてからずっとワクワクして待ってました。で、そしてなんか声が似てるなって思うことも多くて、なんか勝手にお兄ちゃんみたいに <laughs> 思いながら、はい、今日はご一緒させていただけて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정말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 일의 제안이 저한테 왔을 때부터 굉장히 많이 기대를 하고 기다렸습니다. 실제로 이제 장민혁 배우님 만나뵈니까 정말로 목소리도 많이 닮아 있는 것 같고, 이렇게 정말 형 같은 그런 존재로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저도 이런 자리가 여러분도 처음, 저도 처음인 것 같습니다. 근데 정말 이렇게 같은 역할을 연기한 이런 성우분들을 모시고 이런 자리를 이렇게 함께하고 있어서 되게 기쁘고 되게 떨렸어요. 오늘 만난다는 그 사실을 사실 몇 달 전부터 알고 있었지만 하루하루 지나갈수록 가슴이 두근 두근 두근, 급기야 어제 밤에는 잠이 안 와. <laughs> 그리고 오늘 처음 여기 와서 탁 제일 먼저 문을 열고 딱 들어오자마자 우리 나카무라 상이 딱 보이는데 바로 어! <laughs> 하고 소리가 저절로 튀어나오더라고요. 그만큼 되게 저도 반가웠고 이런 자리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예. 자, 그럼 우리 대만이에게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아, 네. 뭐 매번 모든 작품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지만 이렇게 이런 자리가 있을 줄 모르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직접 카사마준을 만나니까 열심히 하길 잘했다. 예, 카사마준이 연기한 이 정대만이 망가지지 않게 열심히 하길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너무나 기쁘고 네, 영광스럽습니다. 제 마음이 느껴지시나요? <laughs> 네, 여러분 좋은 시간 잘 보내시길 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저에게는 제가 성우 생활 굉장히 오래 했는데 제가 일본의 애니메이션도 굉장히 많이 했고 그런 시간을 보내긴 했지만 이렇게 일본 성우와 함께 하는 자리는 제가 평생 두 번째거든요. 거의 한 30년 전, 20, 한 5, 6년 전에 한 분과 함께한 시간이 있었고 오늘 두 번째 시간인데 이 뜻깊은 시간에 제가 함께할 수 있어서 정말 너무너무 영광입니다. 우리 두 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고요. 계시는 동안에 좋은 추억 많이 만들고 또 여러분과 함께 좋은 시간 갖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저희가 이렇게 감사한 마음에 조금이라도 보답하고자 해서 자그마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여기 계신 성우분들의 명대사 라이브를 준비했습니다. 그러면 예, 우리 네, 바로 옆에 있는 우리 나카무라 슈고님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じゃ僕ら2人は日本語のバージョンで。
저는 일본어 버전으로 하고요. 하도록 하겠습니다.
いきます。負けたら坊主だ。
じゃあ、一緒に合わせて、はい、同じセリフを僕も日本語で言わせていただけたらと思います。川田は川田、赤木は赤木。なら俺は誰なんだよ。
너무 멋지시다. <laughs> 와, 최고입니다, 최고. 와, 최고, 최고, 최고. 그럼 저도 마이크가 왔으니까 저도 우리 슈고상이 했던 대사를 저도 똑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론 똑같이는 아닐 거예요. 하지만 똑같다 생각하고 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대만이를 보고 해야겠네, 대만이. 너, 여기도 대만이. 아! <laughs> 너 나한테 지면 삭발이다. 너도. 예, 마이크를 우리 삭발이 안 된 대만에게 넘기겠습니다.
저도 똑같이.
신현철은 신현철, 채치수는 채치수야. 내 이름은 뭐지?
네, 감사합니다.
아, 저는 무슨 대사를 할까요? 영감님, 영감님의 영광의 시대는 언제였죠? 난 지금이거든요.
아, 예, 여러분 아쉽지만 저희가 이제 또 다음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무대 인사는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 마지막으로 저희 성우분들 소감 마지막으로 듣고요. 저희 다 같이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こうやってね、日本から飛び立っていった作品が韓国でも上映されて、皆様に愛していただけて本当に、僕ら、関わったみんなすごく嬉しく思っています。これからもスラムダンクたくさん応援してくださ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이렇게 일본에서 이제 만들어진 이 작품이 한국에 들어와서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게 된 것이 정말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이 되고요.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はい、本当に今日はお集まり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今回立たせていただいたのは我々2人だけなんですけれども、まだ湘北メンバー他にもたくさんおりますので、ぜひ彼らにもですね、この韓国に来てもらって、こんなたくさんの方の愛を受け取らせていただけたので、僕たちもすごく楽しい時間だったよっていうふうに彼らに伝えておきますので、今度はですね、ぜひぜひ彼らも来てほしいですし、その時は全員で来たいなっていうふうに思っておりますので、はい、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사실 저희 오늘은 이제 저희 두 사람이 이렇게 여러분들 만나 뵙게 됐는데 저희 이제 북산의 다른 멤버들도 있기 때문에 돌아가서 정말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았다고 그들한테도 전해주고 그리고 다음에는 꼭 5명이서 다시 올 수 있는 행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진짜 어가 저절로 나오네요, 저도. <laughs> 예, 정말 그런 일이 또 있으면 정말 좋겠네요. 그리고 저도 오늘 이렇게 이런 자리에 서서 너무너무 행복하고요. 굉장히 즐겁고 여러분과 같이 저도 팬의 마음으로 이 두 분의 목소리를 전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 작품을 연습하면서. 근데 이 두 분을 직접 이렇게 실물로 보니까 저도 굉장히 기뻤고 영광이었고요. 또 여러분들도 오늘 이 시간을 되게 재밌게 즐기신 것 같아서 저도 너무 같이 옆에 있지만 그냥 같이 이렇게 굉장히 기쁘고 그렇네요. <laughs> 여러분 오늘도 또 이렇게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이 두 분께 이따가 끝나고 나가실 때 아낌없는 박수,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게 시작으로 해서 이런 자리들이 앞으로도 많이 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여러 가지 뭐 일본과 우리나라의 관계 어려운 점도 많이 있지만 이렇게 한 명 한 명 조금씩 조금씩 이런 자리들이 마련되고 마음을 열고 이렇게 소통할 수 있고 이런 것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앞으로도 카사마 준과 이게 네, 형제까지 하면 좋을 것 같은데 <laughs> 네. 앞으로도 북산의 5인방 모두가 모이면 좋겠고요. 앞으로도 이런 자리가 많이 더욱더 생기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 네, 앞으로도 더 슬램덩크 끝까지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더 퍼스트 슬램덩크가 400만을 돌파한 건 다른 영화 1000만, 2000만 관객을 동원한 것보다 더 큰 의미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좋은 한일의 성우가 같이 모여서 이런 뜻깊은 자리를 마련할 수도 있었던 거고요. 이 모든 덕은 다 여러분 덕입니다. 우리 관객 여러분, N차 수십 차 관람까지 해주신 우리 여러분께 이 기쁨과 영광을 그대로 돌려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주말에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저희 다 같이 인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